월요일에 중1 심화반 수업이 있다. 거기에 김태희와 홍길동 친구가 이제 듣기로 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수업으로 들어와서 누가 출석했는지 출석 체크를 찍겠죠. 제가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예시예요. 출석을 찍어요. 출석 체크했고, 그리고 홍길동도 출석 체크를 찍었어요. 그러면 출석 체크 찍으면 여기에 아래쪽에 오늘 1일 레포트를 기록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뜨게끔 해놨습니다. 완료 눌러볼게요. 완료를 눌렀을 때 여기에 데일리 레포트 발송이라고 하는 곳에 방금 전에 썼던 요 부분이 쌓이게끔 해놨어요. 방금 전에 지금 작성한 거예요. 검수를 쭉 하시고 아, 이제 보내겠다라고 하시면 발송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발송하시겠습니까? 계속 누르시면 지금 버튼은 실행이 됐고요. 네, 방금 지금 보이셨죠? 지금 요거 요렇게 바뀐 거예요. 요렇게 온 거예요. 방금 전에 온 거. 11시 52분에 방금 실행했을 때 왔고.